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오 학년에 재학 중인 고영욱입니다.
송기철입니다.
우선 평소처럼 저는 동기인 송기철 학우와 참슬기 식당에서 배식을 받고 있었습니다. 생활관 근무자분께서 옆에서 배식을 받던 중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그 다음 송기철 학우가 바로 달려왔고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였습니다. 그 옆에 다른 한 분께서도 환자 상태를 같이 봐주셨습니다. 저는 일일구에 신고를 해서 환자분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면서 구급대원분들이 참슬기 식당으로 신속히 도착할 수 있도록 보조했습니다. 다행히도 근무자분께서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 의식을 되찾으셨고 이후 구급대원의 도움을 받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참슬기 식당에서 배식을 받고 동기인 고영욱 학우와 자리를 잡으려고 배식대 쪽을 쳐다봤는데 그 순간 피구조자분께서 한쪽 무릎을 꿇으시면서 뒤쪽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어, 도와야 한다는 생각에 식판을 바로 두고 달려갔던 것 같습니다. 씨씨티비 영상에선 나오지 않았지만 경직되어 계신 걸 보고 호흡과 맥박이 없는 걸 확인했습니다. 호흡이 안 된다고 판단했고 옆에 달려와 주신 분께서는 기도 확보를 해주시고 저는 씨피알을 진행하고 고영욱 학우는 일일구 신고를 진행해 주었습니다. 상황이 발생되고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약 삼 분가량 심폐소생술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훅 하는 소리와 함께 호흡을 갑자기 내뱉으시고 나서 다같이 안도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사실 저도 처음 접한 상황인 만큼 많이 놀랐었고 머리가 하얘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기철이 형과 제가 동행을 하고 있었고 형이 심폐소생술을 먼저 해주는 걸 보고 저도 바로 신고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순간적으로 씨피알을 진행해야 되는 게 맞는가라는 고민이 들긴 했지만 호흡을 하지 않으신 상태였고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최근에 응급처치 교육에서 배운 대로 행동했던 것 같습니다. 평소 그렇게 놀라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침착하게 행동했던 것 같은데 구급대원분들께 인계하고 나서는 동기인 영욱이와 함께 긴장이 확 몰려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오월에 약학대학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모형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시뮬레이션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때 강사님께서 씨피알과 일일구 신고를 강-, 강조하셨던 게 기억이 나서 바로 신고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평소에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바로 움직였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 외할아버지께서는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제대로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이런 교육이 있을 때마다 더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군대에서도 그랬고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응급처치 비교과 프로그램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래도 교육에서는 강사님께서 충분히 지시를 해주셨기 때문에 침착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직접 사람을 대면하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담감이 조금 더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교육을 받을 때는 강사님께서 시키고 나서 다 같이 그 상황을 연기하고 그러는 게 뭔가 어색하기도 했었는데 그때 배웠던 자세가 실제 상황에서 나온 것 같아 신기하기도 합니다. 어, 교육 때와 비교해서 떠올려 보았을 때 실제 상황에선 피구조자분을 확인하고 당황스러움이 너무나 크게 다가왔지만 실제로 심폐소생술을 진행할 때는 당황할 겨를조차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응급 상황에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 또 응급 상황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일어나는 응급 상황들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 대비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에도 심폐소생술 교육같이 응급 상황을 대비할 수 있는 교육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나 많은 응원과 칭찬을 해주시니까 민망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그런데 어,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다방면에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약사가 되고 싶습니다.
응급 상황이 언제 어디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일어나는 응급 상황들에 관심을 갖고 대비를 한다면 더욱더 침착하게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게 비슷한 상황이 온다고 그러면 똑같이 행동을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뭔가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데 주저하지 않고 기민하게 행동했던 것은 최근에 교육받은 내용에 대한 기억이 비교적 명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만약 생긴다면은 우리 학우님들께서도 교육받으신 대로 행동해서 좋은 선례를 남겨주셨으면 합니다.